총 채무가 육천만 원이고 사 인 가족일 때 어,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게 되면 원금을 어느 정도 이제 감면받을 수 있나라는 거거든요. 보시면 보증금 삼천만 원이고요. 이제 자동차, 오래된 자동차 한 대가 있네요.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 두 명하고 일용 근로자로다가 삼 점 삼 퍼센트 떼고 현금을 이제 수령하고, 배우자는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이제 소득이 있는 것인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개인 워크아웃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질문입니다. 우선 신용회복위원회 그 감면 규정을 보면 미상각 채권의 경우 원금 감면은 원칙적으로 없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동차를 생략하고, 어, 채무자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총 채무는 육천만 원이고요. 월평균 소득은 이백이십오만 원, 뭐 재산은 삼천만 원이요. 또 이제 사 인이고 연체 기간은 백이십 일 정도 됐는데요. 배우자는 이제 소득이 있으니까 개인 워크아웃도 소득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그 성년인 경우는 이제 그 부양가족에서 이제 제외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 인 가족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삼 인 가족일 때 월 평균 소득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삼 인 가족 최저 생계비가 얼마냐면 이백삼십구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구만 원을 공제하면 나오는 금액이 없죠. 그래서 이거는 그 개인 워크아웃 진행이 안 되죠. 그럼 이 인 가구로 한번 볼까요? 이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생계비가 백팔십오만 원이에요. 어, 백팔십오만 원인데 월소득 이백이십오에서 백팔십오만 원을 공제하게 되면 월 변제금 이제 사십만 원이죠. 그래서 총 변제금은 사십만 원씩 구십육 개월이니까 삼천팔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변제율 육십사 퍼센트. 어, 나쁜 거는 아니죠. 그런데 뭐가 있냐면은 신용회복위원회 감면 규정을 앞에서도 보셨지만 미상각 채권의 경우 원금 감면은 불가하다. 그죠? 원칙적으로. 뭐 중증 장애인이라든지 기초수급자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감면이 되지만 원칙적으로, 어, 그게 아니면 백 퍼센트 변제를 해야죠. 그래서 원금 백 퍼센트를 이제 갚으려고 하면 매달 육십만 오천 원씩 구십육 개월을 갚아야 돼요. 그럼 육천만 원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그 백육십만 오천 원은 뭐 이 인 가구 중위소득의 오십이 퍼센트인데 이거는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월 변제금을 역으로 계산해 보면은 백육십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 가구 변제 계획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백 퍼센트 변제가. 이 건을 보게 되면 이제 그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때 부양가족이 많아도, 어, 원금 감면이 없다든지, 그다음에 변제금이 줄지 않는 거죠. 그러면 뭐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한번 고민을 좀 해보면, 우리가 개인회생하고 한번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개인 워크아웃은 지금 육십만 오천 원씩 변제를 했잖아요. 근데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이제 사십만 원씩 변제를 하게 돼요. 그리고 개인 워크아웃은 이제 팔 년 변제를 했는데 개인회생은 원칙적으로 삼 년입니다. 어, 청산가치 뭐 이런 문제가 없으면은. 그리고 개인 워크아웃은 채권자의 이제 그 과반 동의가 있어야 되지만 개인회생은 법원의 직권으로다가 이제 결정을 하죠. 그리고 이자 같은 경우는 개인 워크아웃은 완제시 이제 백 퍼센트 감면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회생은 원금 변제 기준이니까 이제 백 퍼센트 감면되는 거 봐야 되죠. 그래서 개인 워크아웃과 개인회생 비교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얼마를 변제하고 변제율이 얼마였느냐. 이 건의 경우 보시면 이 건에서는 개인 워크아웃은 이제 백 퍼센트 변제가 됐죠. 그런데 개인회생은 천사백사십만 원을 변제를 했으니까 변제율은 이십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 건의 경우는 그 개인회생으로 이제 진행하는 게 예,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개인 워크아웃이 이제 유리하느냐 아니면 개인회생이 유리하느냐를 이제 따지기보다는 이제 자기 자신에 맞는 제도를 선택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상.